오버더탑 코멘트 11월 9일 미국의 대선이 끝난 며칠 후의 단상들. 안녕하세요. 도널드 트럼프가 47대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으며 주식, 달러, 비트코인 같은 것들이 상승을 했고 Fed는 예상대로 25bp의 금리를 인하하여 연방기준금리를 4.5%에서 4.75%로 정했습니다. 제롬 파월 Fed 의장은 트럼프의 재선 이후 정부로부터의 압박에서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고 사임 요청을 받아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트럼프에 대한 형사소송은 사실상 종결이 되었고 적어도 그가 백악관에 있을 4년 동안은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는 1월 20일에 취임하기 전에 한 번 더 법정에 출두를 해야 하나 그것은 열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첫 임기 때 미국 사법부의 공석을 매우 빠르게 메우면서 연방법원의 판사들을 우경화한 사람들로 재편했었습니다. 현재 다가올 대통령의 임기 동안 177명의 판사들 중에 공화당이 임명한 34명과 민주당이 임명한 29명의 현직 항소심 판사가 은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 사회에서 가장 중요하고 분열적인 문제들에 대한 판결을 내리는 항소법원에 대한 영향력을 그가 굳건히 할 기회를 얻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항소심 법원은 대법원만큼은 주목을 받지 않지만 금융규제, 반독점 분쟁, 낙태권 등에 관한 수천 건의 사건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립니다. 그리고 헤지펀드와 사모펀드에 대한 규제 기관이 법으로 억제하는 노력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여러 명의 후보자들이 재무부, 국무부, 국방부, 국토안전부, 법무부 장관으로 오르내리고 있지만 그들이 누구인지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미국의 대선도 끝이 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그 사람들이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나온 소식들을 간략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걸 들으시면 어떻게 될 거란 느낌이 드실 것입니다. 트럼프는 미국의 지속적인 지원, 즉 물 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에 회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향후 어떤 행동을 취할지도 궁금합니다. 푸틴 대통령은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한 것을 축하하며 새로운 지도자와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유럽의 지도자들은 트럼프가 미국의 지원을 중단하기로 결정하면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계속할지 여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갈등을 종식시킬 계획이 있다고도 말했고 유럽의 관리들은 부다페스트에 모여서 유럽이 러시아에 대한 우크라이나의 방어 비용을 단독으로 부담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트럼프는 과거 푸틴을 칭찬했고 미국이 나토를 완전히 탈퇴하는 것에 대해 종종 숙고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지구온난화라는 것은 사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친환경 에너지와 전기차 산업을 중점으로 지원하는 인플레이션 방지법에 부정적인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는 유세기간 중에 미국 내 배터리 생산, 판매, 기업에 지급하는 보조금을 없애겠다고 선언한 바도 있으며 전기차 의무화 정책을 종료하겠다고 하면서 전기차 지원 축소도 밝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국내외 2차 전지 및 전기차 회사들의 주가 또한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벤틀리까지도 전기차의 판매가 예상보다 낮으면서 실망을 주고 있기 때문에 2030년까지 순수한 전기자동차만 제공하려는 계획을 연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세 번째로 큰 닛산 자동차 또한 중국과 미국에서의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차량의 판매 부진에 직면해 9,000개의 일자리를 감축하고 글로벌 생산을 20% 감축하겠다고 발표도 했습니다. 그는 또한 금융투자와 부동산, 가상화폐 등에 대한 규제 완화를 공약을 걸고 있었기 때문에 당분간 이런 종목들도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경선을 포기하고 그의 손을 들어줬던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대단한 백신의 회의론자이기 때문에 공중보건을 재편할 가능성이 커져 생겼습니다. 또한 의료 서비스 회사들은 의료에 대해서 규제가 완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트럼프는 이스라엘의 강력한 지지를 표명한 바 있습니다. 반면 멕시코는 트럼프의 공격 대상이 된 국가이기도 합니다. 일단 민주당 후보였던 해리스가 이야기했던 정책들은 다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트럼프는 에너지, 방산, IT 기술 등에 힘을 몰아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감세, 규제 완화, 미국 우선주의 등의 정책을 가져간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화석 연료 산업의 우호적인 입장으로 석유와 가스 산업에 대한 규제 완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그렇다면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같은 기업들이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는 과거 임기 중에 국방비 지출을 크게 늘렸기 때문에 미국 우선 정책 아래에선 록히드 마틴이나 RTX 같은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거대 IT 기업에 대한 규제 완화를 했기 때문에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애플과 같은 거대 IT 기업들이 성장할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특히 세금을 인하하겠다는 정책은 이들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그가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곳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스라엘과 가자, 그리고 대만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김정은과의 만남은 중요도에서 약간 밀리는 모습입니다. 트럼프가 대선에 승리한 지 며칠이 지난 후 트럼프의 감세 약속이 기업에게 큰 혜택을 줄 것이라는 생각에 힘입어 어제 S&P 지수는 올해 들어서 50번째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의하면 트럼프가 승리한 날 무려 200억 달러, 28조 원 정도가 미국의 주식 펀드로 유입이 되었고 이것은 5개월 만에 가장 많은 금액입니다. 또한 트럼프의 관세 위협으로 혜택을 보는 것으로 보이는 소형주들은 3월 이후 가장 큰 유입을 기록했지만 많은 경제학자들은 관세가 부과되기 시작하면 미국 경제에 부메랑이 되어서 날아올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신뢰도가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미국 사람들이 경제와 재정의 미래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에서 대선이 끝난 후에 제가 즐겨받는 뉴스 소스를 주는 곳에서 가장 많은 추천을 받았던 글 두 가지를 올리겠습니다.
트럼프가 민주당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이제는 민주당을 잊어버려라. 여성들의 스포츠에 남성을 포함시키고 여성이 무엇인지 정의할 수도 없고 국경을 개방했고 도시가 범죄자의 피난처가 되었고 그러한 범죄에 관대한 자유주의를 표방하는 민주당의 메시지는 미국 대중에게 공감을 얻지 못했다. 사람들은 더 저렴한 임대료와 식료품을 원했고 표로 보여준 것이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그가 당선되기 위해 한 말을 모두 지킬 것이라고 생각하고 반응하는 것이 웃기다. 이 사람은 달래줄 사람도 없고 관심도 없고 그저 이기고 싶었을 뿐이다. 지난번처럼 하루 종일 폭스 뉴스를 보고 오벌 오피스에서 맥도날드를 먹을 것이다. 아, 그리고 골프도 칠 것이다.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